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역대하 십이 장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역대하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야훼의 율법을 버리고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야훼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야훼는 의로우시도다 하매 야훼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야훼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상 가장 훌륭한 왕, 가장 기억에 남는 왕, 이렇게 두 사람 뽑으라면 누굴 뽑겠습니까? 당연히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을 뽑겠죠. 정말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훈련받고 정말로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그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을 때는 여지없이 실패를 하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난 이후부터 늘 따라다니는 그 이 넷델이 있었지요. 일명. 늘 그를 괴롭히는 인명. 밧세바를 다윗의 아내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이렇게 꼭 붙였어요.
늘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다윗의 삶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가르쳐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그 마음, 나중에는 압살롬의 반역도 하고 다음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궁극적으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서서 갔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조를 늘 하나님 말씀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부흥한 왕조, 그럼 다윗 왕조. 지금 출애굽 아니 바벨론 포로에 갔다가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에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다윗 왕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나요? 과거의 실패에 매여서 사는 삶이 아니고 지금 여기에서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 이게 중요한 주제죠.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이걸 믿음으로 뚫고 가셔야 돼요. 그런 왕이었죠. 그런 아들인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정말로 지혜롭게 통치를 초창기에는 너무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강해지니까 아내를 천 명이나 둡니다. 이런 말할 수 없는 세상 가치관에 이렇게 허우적거리죠. 끌려다녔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또 은혜가 임함으로 돌아서고 일을 하고 이러는 거죠. 이런 모습 보면은 누구 같아요? 우리 모습 같지 않나요? 너무 비슷하죠? 늘 우리의 희망이 있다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어떤 사건에, 어떤 일에 매여서 내 인생이 앞날에 행복이 없을 것이라는 이런 두려움이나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지금 여기서 하나님과 만나라 이거죠. 할아버지 위대하고 아버지 위대했던 그 아들 르호보암은 어땠습니까? 예, 르호보암도요, 솔로몬의 아버지의 어두운 면을 이렇게 많이 영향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내를 열여덟 명 두고 첩을 육십 명 두고 자녀는 팔십팔 명을 얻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삶을 갖고 나가는 데에 있어서 지대한 영향을 받는 거지요. 올바로 신앙생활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훼 중심으로 서는 것이 간헐적이에요. 그러니까 통일된 왕국을 두 나라로 나누는 그런 일을 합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만 데리고 남북, 남조 유다를 세우고 북쪽 여로보암 중심으로 열 개 지파가 글로 나아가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북조 이스라엘을 치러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가지마, 스마엘을 통해서 가지 마라는 말씀을 줍니다. 그랬더니 여로보암이 어떻게 하죠? 아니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이 그 말에 순종합니다. 그 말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은 그 르호보암을 받으셔요. 그리고 엄청난 축복을 줍니다. 삼 년 동안 아주 강성했어요. 강한 나라로 발전시켰습니다. 근데 신앙이 올바로 서 있지 아니하면은 일이 잘 풀어지고 일이 잘 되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면은 강해지면은 생각이 바뀌어지나 봐요. 원인이 말씀에 서지 못한 원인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르호보암이 나라가 강해지니까 딴 생각합니다. 어떤 생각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작합니다. 십이 장 일 절, 역대하 십이 장 일 절 다 같이 볼까요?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야훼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세력이 강해지니까 뭘 한다는 거죠? 더 하나님 앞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나오지 아니하고 율법을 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니까 온 백성들이 그렇게 가는 거죠. 왕도 저렇게 사는데 뭐, 목사님도 저렇게 사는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은 전체가 부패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 관계예요. 늘 그걸 마음속에 새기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올바로 쓰면은, 지금부터라도 내가 하나님 올바로 쓰면 하나님은 받아주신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세워줍니다. 가정에서도 영적인 지도자가 한 명 딱 서 있어야 돼요. 어, 아빠든 엄마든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한 분이 딱 서 있으면은 그 영적으로 살아있는 그 한 분으로 인하여서 가정 전체가 새로워집니다. 중요하거든요. 영향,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죠. 근데 르호보암이 무너지니까 이스라엘 자체가 다 무너지잖아요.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런 부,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겠어요? 만지셔야죠. 무너진 걸 세워야 되잖아요. 어떻게 세우시죠? 환난을 보냅니다. 말씀 보실까요? 역대하 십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들이 야훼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숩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북, 북아프리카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이집트 사람들하고 똘똘 뭉쳐가지고 그 조그마한 나라 이스라엘을 점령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루살렘만 남겨놓고. 시삭이 왜 갑자기 예루살렘 치러 들어왔을까요? 관계 좋다가. 예, 이게 바로 르호보암의 잘못 때문에 그러는 거죠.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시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죠? 예, 사람, 사람을 보내는 거죠. 애굽 왕 시삭을 보냅니다. 그런 애굽 왕 시삭이 이 군대를 보냈다기보다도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의 징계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러는 거죠. 이렇게 해서 돌아서야 되는 거죠. 예, 돌아서면은 하나님 받으시는 거죠. 스마야, 선지자 스마야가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을 볼까요? 역대하 십이 장 오 절이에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노라 하셨다 한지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죠? 왕이 나를 버렸으니까 나도 너를 버린다. 아, 이렇게 그냥 스마야를 통해서 전해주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 만판에 새겨야 될 말씀, 메시지가 있죠. 성경에서 늘 강조하는 겁니다. 첫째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하나님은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셔요. 그래서 잘못 심은 것을 빨리 뽑아버려야 돼요. 바꿔야 되는 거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콩이 팥이 되도록 금식하고 철야한다고 바뀌지 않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요? 기도한다는 건 빨리 콩을 뽑아라. 그리고 팥을 심어라. 이 말씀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돌아설 수 있는 길을 주시고 이렇게 주시는 거죠. 만고불변의 법칙에 심은 대로 거두는 것. 우리 한 좋으신 하나님은 이 원칙대로 가는 거지요. 자연의 이치도 그렇고 영적인 이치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 심어야 돼요. 잘못 심은 건 어떻게 하는 거죠? 농사 짓는 사람이 어? 잘못 심었네, 뽑으면 돼요. 우리 영적으로 잘못 심을 때 어떻게 하죠? 회개하고 돌아서는 거죠. 예, 회개하고 돌아서는 겁니다. 그러지 아니하고 잘못 심은 것에 대해서 마음 뺏겨가지고 왜 그것을 심어서 그 모양 그 꼴이냐 이렇게 있으면은요, 아무 일이 해결 안 돼요.
빨리 돌아서는 게 중요한 거죠. 잘못된 길을 가는데 왜 이 길로 왔느냐고 그냥 부부가 여행하다 싸우면 뭐합니까? 빨리 돌아가야 되는 거지. 유턴하면 되잖아요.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유턴하는 것. 그것을 뭐라고 그러시죠? 하나님의 앞에서 회개하는 거다. 하나님의 마음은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죠. 왜 환난을 주고 왜 어려움을 주고 왜 고난 속에 있게끔 하시겠습니까? 깨닫고 잘못된 것들을 끊어버리고 돌아서라. 이게 아버지 마음이죠. 예레미야가 그 말을 해줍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 한번 보고 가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뭐가 아니라고요? 하나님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원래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마음은요, 행복해지길 원해요. 그렇게 원하시는데 우리들이 행복해지지 않고 어려운 문제들 많이 이렇게 체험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뭔가 삐끄덕한 게 있죠. 예, 잘못 심은 게 있습니다. 이걸 빨리 뽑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성경은 자백하고 돌이켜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본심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 그리고 꼭 이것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잘 심자. 늘 그래야 돼요. 하루 아침을 잘 시작하면은 하루가 멋지잖아요. 그죠? 이 새벽 예배에서 여러분 예배 드리고 말씀을 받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나아가면요, 넘어졌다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사람이 안 넘어지고 살 수 있나요? 어린애가 자라려면 넘어지고 달리다 무릎 깨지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나아가려면 장성한 분량까지 가면은요, 넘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넘어졌다는 것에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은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하나님 잘 심을 수 있는 믿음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가는 거죠. 두 번째로 십이 장 육 절 칠 절에 있습니다. 역대하 십이 장 육 절 칠 절 읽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야훼는 의로우시도다 하며 야훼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야훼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기특한 거예요.
딱 이 환난 속에 들어갈 즈음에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건 하나님이 보내신 거다. 너들 돌아서야 된다니까 그 자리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하나님은 스스로 겸비한 것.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스스로 결단하고 일어서는 겁니다. 그 훈련해야 돼요. 어린 애기 때는 엄마 아빠가 규율을 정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되지만 성인이 되면은 자기가 알아서 선택하고 삶을 가꾸고 자기 앞날의 계획을 세우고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은 믿고 난 이후부터 장성한 분량 이르기까지 성장 성숙해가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스스로 서고자 하는, 굳세게 하고자 하는 이 의지가 살아나야 돼요. 말씀 위에 서서 스스로 겸비한다는 것. 하나님은 늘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자원하여 하는 것. 그래서 오늘 뭘 하나님 뭘 가르쳐 주시는 거죠? 예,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두 번째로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를 구렁텅이에 그냥 빠뜨려 놓고 그냥 평생 고생하도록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 하나님 주신 건 아니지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빠져 있을 때 그냥 여기에서 영원토록 있도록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몸부림쳐야 되죠. 치료약을 주시고 백신을 허락해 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만들어, 만들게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억하세요. 스스로 겸비하면 하나님은 뭘 하신다고요? 구원하신다. 예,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 또한 사업장에 임재하셔서 만져주시는 거죠. 건강도. 근데 여기 보니까 조금 구원하여 라는 말이 나오죠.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조금 구원한다, 이 말은 훈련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거죠. 예, 구원을 하시면서 성장 성숙할 수 있도록. 결국은 이 르호보암의 교만을 꺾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교만을 꺾으면서 훈련시키는 겁니다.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요, 예수 믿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구원받아요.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죽어도 천국 갑니다. 그렇게 그 많은 죄를 지었는데도 회개하고 돌아섰고 예수 믿는다고 그냥 천국 티켓을 주는 거죠. 가는 거예요, 천국.
당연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원을 받았으면은 지금 당장 죽으면 되는데 그냥 죽나요? 하나님 살려놓으시는데 생명을 주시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죠? 구원받고 살라는 거죠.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그러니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럼 살면서 뭐 해야 되죠? 예, 나의 잘못된 옛 습관들을 끊는 훈련을 하는 거죠. 점차적으로 성장, 성숙하는 겁니다. 근데 구원받고, 예수 구원받고 죽으면 다 끝날까요? 그게 아니잖아요. 천국에는 상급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면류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어떻게 되나요? 장성한 분량대로 주신다는 거거든요. 장성한 분량을 가지지 못하면은 그 천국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에 있어서 그 면류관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천국에 대한 소망이 강하면 강할수록요, 이 세상의 어렵고 힘든 일들을 쉽게 극복할 수 있어요. 실망하지 않습니다. 공허해하지 않나요? 허무하지가 않습니다. 천국 소망이 정말 가슴에 불타올라야 돼요. 정말로 면류관. 이 세상 사람들은 노벨상 받기를 원하잖아요. 전 나라가 지금 나라의 노벨상 받는 사람 많이 양성하기 위해서 특별한 교육도 시키고 인재 교육도 시키고 그러잖아요. 정말 우리는 천국의 면류관, 노벨상보다 더 강한 천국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는 시간 투자를 하고 그게 마음을 두고 달려가느냐는 겁니다. 참 우리들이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 마음 많이 뺏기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죠? 말씀에 서서 체험을 하셔야 돼요. 만나봐야 됩니다. 내가 맛을 봐야 돼요. 그러면 달라지거든요. 하나님 은혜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 하나님의 비밀을 가르쳐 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찾아오는 감격, 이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구원하신다. 십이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다 같이 볼까요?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야훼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스스로 겸비한 자세로 살아가면은 그 순간순간 앞길을 열어주시고 아름답게 일을 하게끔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절대로 마음을 놔버리면 안 됩니다. 말씀으로 자꾸 무장해야 돼요. 외롭고 힘들고 어렵고 막 그럴 때마다 말씀을 자꾸 붙드세요. 말씀을 붙드세요. 이 훈련을 하셔야 돼요. 우리 인생은 어차피 죽고 나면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걸 무서워가지고 살아있는 동안에 준비를 안 하면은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몸부림치는 거죠. 마지막에 너무 두려우니까. 그런 것을 앞당겨서 준비하면은 당당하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가 된 사람은 이 세상의 삶에 있어서도 아주 당당하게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그것을 받아 누리셔야 돼요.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시거든요. 언제든지 기회를 주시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로 십이 장 팔 절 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는 거 조금 구원하여서 이 놔두죠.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세상 섬기는 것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하고 뭐가 좋은지를 체험하게 한다는 거죠. 예, 스스로 일어설 때까지 하나님 기다려줍니다. 하나님이 참 우리를 바라보시 기다려주는 게 많죠. 예, 저도 제 삶을 보면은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리석은 삶들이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채찍질로 강타하시는 게 아니고 스스로 일어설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죠. 연약한 생각을 정리될 때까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에 대한 마음을 집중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더라고요. 이런 은혜를 체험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남편이 아내를 기다려주고 아내가 남편을 기다려주고 부모들이 자식을 기다려주고 쓸 수 있을 때까지, 또 성도들 사이에도 서로 기다려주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제가 그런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게 설 수 있도록 저는 그냥 깨어서 기도하면서 기다려주는 거죠. 무슨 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그거 다 이런 일 저런 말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냥 모른 척하고 기도하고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일어설 때까지.
이 하나님 은혜가 임하니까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럼요. <laughs> 이 말 들으면 또 괜히 뜨끔하지 마세요. 목사님 내 이야기 다 아나? 그러지 마시고요. 기도하면 하나님 주시는 이 마음이 있잖아요. 아, 지금 이런 아픔이 있겠구나, 어려움이 있겠구나, 이런 문제로 괴로워하시겠구나. 기도하는 거죠. 예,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기다립니다. 하나님은요, 그렇게 우리를 기다려 주신 분이에요. 지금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죠. 거의 천년을 살았는데 왜 그렇게 오래 살게 했느냐는 거죠. 하나님의 기다림이죠. 므두셀라가 오래 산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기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노아의 홍수가 있기까지 기다려준 거죠. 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도록 인내하시는 하나님. 여기는 오늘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뭐죠? 네, 훈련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훈련하시는 거예요. 훈련하시는 거죠. 이런 일 저런 일. 하나님 몰라서 가만히 있나요? 안 해요. 다 알고 계세요. 다 알고 있습니다. 목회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성도님들의 상황을 웬만큼 알게 돼요. 예, 알게 됩니다. 근데 알다고 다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냥 하나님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 지켜달라고. 왜? 하나님 만져주시는 거니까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성도님들이 스스로 겸비해가지고 하나님 올바로 서는 게 중요한 거죠. 예, 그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하나님도 우리한테 원하시는 그거예요. 스스로 겸비해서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기다려주고 이런 일 저런 일 보내셔서 훈련시키는 겁니다. 십이 장 구 절 보실까요? 십이 장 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야훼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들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하나님을 잘 섬길 때는 창고마다 이 금보화가 많았고 오곡백과가 넘쳤는데 하나님이 떠나니까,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키는데 적의 손에 맡겨놓으니까 다 빼앗기는 거죠. 다 빼앗기는 겁니다. 뭘 깨닫게 하는 거죠? 교만하면 안 되는구나. 이게 세상에서 다 얻은 것도, 내가 열심히 번 것도 한순간 이렇게 날아가는구나. 가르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금 일어서서 다시금 그런 은혜를 체험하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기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라는 것.
그랬을 때에 르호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이런 문제 당하고 난 르호보암 자세가 나와요. 이게 우리 신앙인의 자세죠. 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 읽습니다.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었으므로 야훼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스스로 겸비하여. 스스로 겸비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멈추시잖아요. 그죠? 만져주시죠. 단계별로 이렇게 살리시고 스스로 겸비하는 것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성장 성숙해 가잖아요. 하루아침에 확 바뀌지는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바뀌어져 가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세우신다는 거죠. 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기억합시다. 살리신 하나님이라는 것. 구원을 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스스로 겸비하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세워주신다는 것. 이걸 마음판에 새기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보내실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고 가는 거죠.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감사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 찬양하며 예배드립니다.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은 답을 가지고 계신다는 확신을 갖고 달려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괴롭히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마음을 흔드는 마귀는 사라질지어다. 은혜 감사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앞날 잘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형통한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